안녕하세요, 맨투맨 자동차 김 팀장입니다. 오늘은 스파크를 가져왔어요. 모닝을 따라한 것 같아요. 엘티제트라는 장점에 키로수도 굉장히 적은 차량을 가져왔고요. 연식은 십육 년식 더 넥스트 스파크 엘티제트 등급에 씨테크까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금액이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칠백칠십만 원 나와 있지만 맨투맨 자동차에서는 칠백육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사만 킬로미터도 안 뛴, 삼만 구천 킬로미터 뛴 스파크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차를 왜 가져왔냐면 사회 초년생분들이 차를 많이 찾아요. 가격 대비 팔백만 원 이하의 괜찮은 차가 뭐가 있을까 해서 오늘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옵션 같은 경우는 전방, 사이드, 어, 전방 쪽에 후측방 센서처럼 전면에 센서도 있고요. 타이어 같은 경우는 어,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키로수가 보통 삼만 오천, 사만 정도 교환 주기인데 교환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어, 휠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어, 왜 이렇게 깨끗하냐? 어, 정말 깨끗하네요. 문콕도 전혀 없고 사이드미러도 깨끗하고요. 후미등도 굉장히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요. 후방 센서, 실내 같은 경우는 거의 사용감도 없네요. 사용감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쓰셨던 것 같아요. 뒤에 짐도 안 실으셨나 봐요. 디자인 부분은 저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실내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실내 상태는 제가 보고 놀라운 게 키로수 대비 관리 상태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. 가죽 상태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단단하면서도 갈라짐이 생각보다 해짐이 많이 없어요. 쉐보레 차들이 되게 경차치고는 엄청 크네요. 핸들이 어, 말리부 핸들급이에요. 예. 어휴, 이거 전방 추돌 그 센서도 있네요. 전방 추돌 경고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뭐 일 단, 어, 묶을 수도 있고 삼 단계부터 일, 이, 삼 단계 조절이 가능하고요. 크루즈 컨트롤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차선 이탈 버튼도 있고요. 어, 주차 보조 시스템도 있고요. 수입차들처럼 이렇게 라이트가 이렇게 돌리면서 다이얼로 됩니다. 이렇게 누르면 안개등. 되게 이런 건 좀 귀엽네요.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요. 블랙박스도 투 채널로 잘 들어가 있는 게 보여집니다. 지금 보면은 이제 오디오도 다 터치로 가능하고 이 인-, 오디오에 대한 그 버튼 인터페이스가 이 화면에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또 쉐보레의 장점이 에어컨 아니겠습니까? 대우 시절 때부터 굉장히 에어컨은 두말할 게 없습니다. 정말 좋고요. 저도 비흡연자이기 때문에 담배 냄새나 이런 게 굉장히 싫거든요. 근데 굉장히 담배 흡연한 냄새도 안 나고요. 그리고 뒷자리 시트 같은 경우는 어우, 그냥 거의 안 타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열선, 어, 열선이 정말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거는 잘 들어가 있네요. 실내 외관 다 살펴봤고요. 제가 한 번 더 이 차량에 대해서 금액이나 이런 부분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더 넥스트스파크 엘티제트에 C테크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십육 년식 키로수는 삼만 팔천 킬로미터 뛴 차량입니다. 조수석 문 쪽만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. 신차 보증도 많이 남아있고요. 금액 대비 팔백만 원 이하 경차를 찾는 분들이라든지 사회초년생분들, 뭐 경차를 뭐 모닝도 알아보고 하신 분들은 비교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 금액이 괜찮거든요. 위에 번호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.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항상 좋은 차량 정보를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 더 좋은 영상도 많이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으로 해서 영상을 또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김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